응? 회장. 어.
야, 세연아, 나와, 나와.
아, 세현 좀 나와.
세연아 좀 나와줄래?
세현 나와.
<laughs>
야, 세현 좀 나와. 세현 나와줘.
아, 제, 아 부심이네. 예, 저거 부심이었는데.
아, <laughs> 미안하다. 열심히 하시잖아. 야, 세현 집중해.
<laughs> 아, 근데 오늘 잔디 상태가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괜찮나요?
아, 우리 캐스터야?
아, 그런가요? 아, 반갑습니다.
아, 좀 부끄러워요.
아, 부끄러운가요?
네.
치어리더 겸 부심 박세현 선수, 어, 장케레스 선수.
음, 치어리더 아닌데? 치어리더 여기 있네. 너 춤춰.
네, 반갑습니다.
너 나를. 오, 미끄러.
와, 야, 야.
아, 네, 오늘 어, 이거 지금 왼쪽 풀백에 세트피스.
어, 패스미스. 누구죠? 박진혁 선수.
오, 이진영 선수!
오, 이재용 선수 마무리. 어, 오, 살렸어요.
아, 아이고.
아이고, 자세가 잘못됐다는 금보성 선수.
네, 자, 아주 아쉬운 찬스였습니다.
그렇죠.
자,
자, 로우 골키퍼 볼 났고.
어우, 키가 아주 좋아요. 문상규.
누구죠? 문상규.
어, 썼어. 문상규 선수가 아우, 네.
문상규 선수의 스로잉 실력. 어이, 뭐하죠? 구두시는 문상규. 잘 던져줬고.
아이고, 저거를 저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잡진 않거든요.
아이고, 터치미스. 그렇죠. 앞으로 잡아야죠.
그렇죠.
어, 이거.
아, 저기는 감독, 감독까지 있네요.
자, 잘 쌓았는데.
어, 전투하는 임유민 선수.
그렇죠. 자, 문상규. 아, 빠졌어요.
아, 빠져나왔습니다. 김덕 선수. 막아야죠, 막아야죠, 막아야죠.
김동욱 선수. 커버 들어가는. 어이, 좋아요.
어, 좋아요. 저, clearing 해야죠.
아, 바로 클리어하네요.
어우. Nice clearing입니다.
자, 문상규. 문상규.
돌아야죠, 돌아야죠.
박진혁. 박진혁. 박진혁 선수.
중앙에서 빌드업하고 있는 로우.
전반 초반이지만 생각보다 잘 싸워주고 있는 씨지지.
좋습니다.
오, 그렇지.
가야죠. 가야죠. 아, 끝까지 가야죠.
박진혁 끝까지 가야죠.
끝까지 가야죠.
끝까지 가야죠. 어, 압박 좋았어요.
누구?
근데 이건 뭐야?
어, 경기하면 아, 여기 로우 로우 로우. 작년에 한 번도 안 갔어.
응.
올해 한 번도 안 갔어.
저 혹시 이 가운데 씨씨씨 쌤
맞는 것 같아.
이분 아기인 것 같은데?
<laughs>
이 위에서 아래를 보니까
좀
나 구구랑 회장. 음.
볼이 안 보이네요.
음. 아니, 아기가 조금
오늘 아기랑 하는 거야?
아니 근데 조금 키가 좀 작으신 분 여러분이 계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왜 이렇게 무시해?
여기가 온도 안 보여. 저쪽에만
랩! 자, 볼 놓고 진행해야죠.
아니 아니 우리 아,
우리 동욱이, 동욱이.
동우 오빠 아니야? 아기가 동우 오빠가 아기야?
동욱아기.
동우 아기. 그럼 세연아기는 조금 아닌 것 같은데.
야, 세현 안 보여.
그냥 세연 아니야?
<laughs> 세현 집중해.
규현아기 같다, 규현아기.
어이. 하하.
너 잘해.
누구죠? 어.
이 머리가 문상인가? 문상이 아니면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근데 그 상민이, 상민이가 옆에서 이게 더 말랐어.
상민이 말랐지.
귀가 되게 좋으시네요.
다 들리지.
그 아기 사이즈로 커.
야, 봐봐, 나 그, 그, 아까 이렇게 삐끗했다,
닮았.
어, 저기 있어. 오빠가 바꿔달라 해가지고. 오빠가 바꿔. 오빠 너무 화려하대. 자기 자기.
너무 화려하다.
너무 화려해.
너무 화려해.
찍었거든, 오빠. 나 너무 화려해.
야, 근데 저게 더 화려한 거 아니야? 뭐가 있어?
아니, 저거 말고 저기 검정 색깔이야.
아, 검정색. 아, 그
자, 문상규.
아니, 딱 보니까 항상 화려한 거야.
코 때문에.
어, 이거 때문에.
아니, 나 이런 거 신다. 한 오만 원 이 아식스 신발 샀다.
우리 아들?
와, 둘이서만 맛있는 거 먹네.
꺼내지 않았어요?
어?
이 수정된 게 많이 없어졌는데?
좀 많이 빠졌어. 아니, 갑자기 우르르 안 된다 막 연락이 오는 거야.
수아 온대요?
어.
수아 택시 타고.
따로 혼자 온대.
아니, 그러니까 수아가 일정 보니까 잘 못 올 것 같길래.
어. 혼자 온다던데?
근데 오빠 때문에 온대요.
나?
네.
<laughs>
그래서 수아가 지금 인수인계 받고 오는 거라.
음. 승현이 늦참. 어, 박명규 선수 좋은 킥. 어, 헤딩을 피합니다.
그래서 내
노준혁.
오빠 일단 먼저 가고. 아, 야, 요, 야, 이렇게
나이스! 어, 야, 뺏었다, 야. 그렇지. 문상규. <laughs> 어, 야, 나이스다. 예? 오야, 뭐야.
아, 너 줘? 아니, 아니. 예? 서연아. 안 입어?
어, 아까 주지 않았어? 두 개나 해?
세현 오빠 직캠 찍는 거 아니죠?
세현이? 세현이는 방에. 오! 와!
때까지.
<clears throat> 세현 안 보여. 세현 안 보여.
오빠 다시 걸어보세요.
어? 다시 해보라고?
다시 걸어보세요. 반대로.
다시 바로, 반대로 해보라고? 잠깐만.
세현 오빠가 밑으로 걸었다가 다시 걸어.
아. <laughs> 문상규.
구두신 문상규. 구두신
오. 고시문.
구시문.
야, 조졌다. 형규! 형규! 야, 뭐하죠, 문상규 선수.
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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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겼어요. 상민이한테 뺏겼어요.
자, 아기들이.
아기 상민이한테 뺏겼어요.
자, 아기 상민. 오이.
A 일 번 고객님.
<laughs>
A 삼십팔 번 고객님.
감사합니다. 붙여야 돼.
감사합니다. A 일 번 고객님이요?
응, 감사합니다. 일 번 고객님 주문하신 음료 드리겠습니다. 세현 안 보여. <laughs>
동료 오빠, 승미가 세현 오빠 아기래요.
어? <laughs> 오! 오이. 나이스 찍었다.
와, 아기다.
세현 안 보여. 세현 안 보여.
뭐라고?
안 보여.
나 어메?
자, 아기. <laughs> 오, 아기 패스.
아기
아기 치고 좀 세게 주네.
오빠의, 오, 동 오빠 조심했어.
좋고. 임유빈. 까비. 으, 추워. 어, 뭐야, 왜 나왔어? 아파?
키 몇이에요?
어?
키 몇이에요?
백육십팔.
백육십팔 문상규 선수.
오빠 영 영
안 재봤는데?
<laughs>
왜, 왜?
저희 아기가 있어요, 아기가. 오빠 근데 한 쿼터, 한 쿼터? 한 쿼터도 아닌데 뛰었는데 왜 눈이 빨간 거야? 그러니까 공격 하나 하려는데 사람 죽어가려고 하는 거야.
어, 박세현 선수 들어갔네. 박세현 선수 과연 오늘 어떤 똥쟁이 쇼를 펼칠지.
상규 오빠 키에서 이십 센티미터를 빼야 돼. 그리고
이십이나 빼?
아니 상규 오빠 머리 자르잖아.
아, 그러면, 그러면 이십 해야죠.
머리에서 귀까지는. 아니 괜찮아. 한 태연 오빠 머리에서 귀까지 삼십 센티미터?
아, 그렇지. 한 삼십삼 센티미터. 박세현 선수.
근데 좀 한계가 있어.
오빠 주역 악이 없어?
어, 김주혁 선수 이따 몇 골 넣으실 건가요?
왜요? 간단하게 두 골만 넣죠.
간단하게 두 골 알겠습니다.
오빠 몇 골 넣을 거야?
나한테 물어본 거야?
아니 아니 한, 한 골? 한 골. 앞으로 진짜 이렇게 될 거야. 아, 주혁 오빠 오늘 좋은 출발을 해요. 아니
박세현!
아니 그 멕시코
박세현!
그라시아
야, 박세현 처음으로 good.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 멕시코 그라시아
와, 야.
아니야.
이광수가
야, 진짜 거짓말하지 마.
아 진짜 그래요.
진짜로?
이광수가 이 그라시아 그라시아
아, 그 김우빈이랑 하는 거?
아, 추워. 갑자기.
욕 아니에요 오빠 이거 이거
맞냐고?
아니 감사합니다.
아, 그래.
박세현!
오.
오, 박세현 처음으로 good. 오, 애매한 패스.
깨달았나 봐요. 그 체육대회 때.
추워. 와이! 박세현 선수! 박세현 선수 좋아요. 박세현 선수 요즘 풋살 지도법 듣더니 괜찮네요.
지현아 가서 크로스, 크로스 올려봐. 프리킥에 크로스 올려.
박세현 선수.
노준혁, 노준혁! 때려, 때려! 슈팅해, 슈팅해.
붙여, 붙여!
어, 라인 되게 높다. 때린 거야?
엔두. 뭔 볼이고 이거.
크로스겠죠?
<laughs>
크로스가 잘못 맞은 걸 겁니다. 동욱이 라인.
박세현 선수! 어휴. 어, 안 되는데? 어, 안 되는데?
너 해, 승아 너 해. 야, 임마. 아, 빨리. 야, 잡아. 야, 좁혀야지. 안으로 좁혀야지.
박세현 선수!
야, 다 붙여! 다, 다 골대에 붙여! 안으로 가자, 안으로, 안으로. 야, 영민아, 영민아, 내려, 내려.
차 왜 던져주고 가만히 있어.
<laughs> 저거 드로잉 파울인데.
그러니까. 오, 박세현 good.
문상윤 선수.
형 유튜브에 올라가요?
그래.
안 되는데 나 셀럽 되는데.
<laughs>
팔 번 선수.
까비.